자, 고깔놀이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고깔놀이는 뭐 체육관이나 그런 데 보면은 이제 뭐 이렇게 생긴 고깔이 있죠. 이제 그 예를 들면 공사장에 있는 큰 고깔도 있긴 하겠지만, 우리 특히나 축구할 때 지그재그 달리기라든가 할 때에는 한 요만큼 정도의 빨간 고깔을 아마 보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런 고깔을 있으시면 활용하셔도 좋고요. 없다고 해서 그걸 굳이 살려고 하지 마세요. 특히나 집에서 활동하실 때에는 그냥 그 두꺼운 종이라든가 잘 못 쓰는 종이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엄마하고 아이하고 같이 만드세요. 만드셔가지고 그 종이를 한쪽을 자른 상태에서 삥 돌려서 테이핑 작업을 하고 고깔 모양이 되면 되니까 그런 걸 가지고 한 15개, 20개 내외 정도 이렇게 아이들과 같이 만드시면 훌륭한 고깔놀이용 교구가 될 것 같아요. 자, 이 고깔놀이를 처음에 어떻게 도입을 하느냐. 아이들에게 그 고깔을 뭔가 다른 것인 것 마냥 활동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 고깔이잖아요. 고깔인데 머리에 쓰는 거예요. 우와, 우리 생일잔치 할 때 쓰는 그 고깔이다. 우리 생일잔치 한번 노래 한번 불러볼까? 뭐 생일 축하합니다 하면서 아이하고 박수 치면서 노래를 같이 부르는 거예요. 상상이 됐죠? 그 다음에 고깔을 살짝 이렇게 들어주는 거예요. 끝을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주는 거죠. 우와, 아빠는 해적 선장이야. 여기에 망원경이 있는데 이렇게 멀리까지 볼 수 있다. 실제 막혀서 안 보이죠. 물론 이제 위에 자르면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은 아이들이 이제 아이가 따라서 하게 되는 거예요. 이러다 대고서 와, 안 보이는데 <laughs> 본다고 하는 것처럼 상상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만약에 딱딱한 그 어떤 고깔이다 싶으면 돌렸을 때 팽이처럼 될 수도 있겠죠. 그렇게도 하고, 아니면 고깔 뒤집어 놨어요. 그리고서 아빠가 판토마임처럼 보여주는 거예요. 이만한 고깔이 있는데 거꾸로 잡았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여기에 뭐가 있는데 어우 차고 라고 하면 아이가 뭐라고 할 거예요? 아이스크림 하라고 했죠. 아이스크림이요. 그죠? 어우 너무 맛있다. 그러면 아이도 따라하고 싶어해요. 자, 우리 말순이도 한번 해볼까? 해서 이 고깔을 주는 거예요. 그럼 주면은 여기다가 아이스크림을 푸는 것처럼 이렇게 쌓게 하고요. 그 다음에 천천히 맛있게. 아이스크림 먹을 때도요, 아이와 어른은 다릅니다. 어른들은 이렇게 머리는 고정되고 이렇게 아이스크림 이렇게 돌려서 먹죠. 아이들은요, 아이스크림 고정시키고 머리를 돌립니다.
이렇게. <laughs> 자, 신기하죠? 예, 아이와 어른은 달라요, 생각이. 이렇게 다 먹어요. 자, 먹는 신용을 다 했어요. 그 다음에 이번엔 또 아빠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 고깔을 아빠가 엉덩이에다 붙여야지. 엉덩이에다 딱 붙였어요. 그리고 웽 소리를 내면서 날아가요. 어? 이게 뭘까? 말순아, 이게 뭐지? 라고 하면 아이가 뭐라고 할까요? 엉덩이가 뾰족하고 날아다니니까 벌, 꿀벌이라고 바로 맞춥니다. 네, 이렇게 아빠가 뭔가를 고깔을 가지고 흉내를 내면 아이가 맞추는 놀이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이와 함께 그걸 가지고 활동을 하게 될 거예요. 처음에는 여러 다양한 상상을 할 수 있는 상상놀이를 이제 접근을 도입을 하시는 거고요. 실질적으로 그러면 아니 상상놀이 뭐 앉아가지고 이게 보여주기만 하고 이제 그거 다 끝나는 겁니까? 끝나는 게 아니죠. 워밍업식으로 우리 영화를 볼 때도 프리뷰가 있잖아요. 쭉 보여줘요, 한번. 우리 예고편 보는 것처럼. 아, 이런 내용이니까 아, 재밌겠다. 우리가 그래서 티켓을 구매해서 영화를 보게 되는 거잖아요. 똑같습니다. 아이들한테도 프리뷰예요. 그냥 바로 예고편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 뭐 망원경도 하고 이렇게 고갈도 쓰고 막 펭귄처럼 돌리기도 하고 이렇게 막 날리기도 하는데 아이가 딱 보니까 흥미가 있단 말이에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때요? 아이들은 하고 싶은 동기가 생겼죠. 놀이체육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동기부여입니다. 아이가 이걸 하고 싶어 하지 않으면요, 그 활동이 되지가 않아요. 그건 놀이체육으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이가 하고 싶게끔 만드는 것도 아빠, 엄마, 유아교사, 체육선생님이 할 일입니다. 재미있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자, 예고편식으로 다 보여줬어요. 보여준 다음에, 자, 그럼 지금부터 아빠하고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 지금부터 꿀벌 놀이 한번 해보는데, 자, 우리 말순이도 엉덩이에다가 아빠처럼 이렇게 꿀벌처럼 이렇게 엉덩이에다가 딱 붙여봐. 붙이는데 두 손으로 붙여도 괜찮고요. 아니면 한 손을 잡을 수 있으면 한 손은 날개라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윙 날아다녀요. 그리고 아빠도 꼬리를 뾰족한 그 가시를 뒤에다 붙인 상태에서 날아다닙니다. 근데 그 날아다닐 때 그냥 다니게 되면 참 <laughs> 안 좋은 말로 썰렁하죠. 그래서 음악이 필요합니다. 유아 놀이체육 그리고 유아 체육할 때는요, 음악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해요. 우리 엄마 아빠 뭐 나이트 잘 안 가시겠지만 나이트 클럽을 갔다. 근데 음악이 요만한 개구리 카이트에서 음악이 나와요. 그 춤을 출 만한 그런 생각이 들까요? 잘 안 들죠. 그 비싸고 커다란 그 음향기기 앞에서 음이 꽝꽝 나오면서 그런 음에 노래에 취하는 거잖아요. 그 똑같아요. 그래서 아이들도 이 음악에 대해서 상당히 민감합니다.
만화 주제곡, 아이들이 좋아하는 뽀로로라든가 뭐 어떤 방귀대장 뿡뿡이에 나오는 어떤 배경음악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구하셔가지고 활동할 때 음악을 틀어주시는 거예요. 배경음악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 지금부터 아빠하고 꿀벌 놀이 한번 해보는 거야. 자, 준비 출발 하면서 음악을 바로 틀어주세요. 음악이 막 흥겹게 막 나오겠죠? 그러면은요, 그 음악이 나오는 동안은 아이와 아빠가 활동하는 시간이에요. 웽 다니면서 그냥 다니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빠가 장난스럽게 이 꿀벌의 이 엉덩이 침으로 아이를 콕콕 찌르는 것처럼 움직여주는 거예요. 그럼 아이가 더 장난스럽게 막 도망갈 수도 있고 오히려 또 아빠한테 찌르려고 엉덩이를 들이밀 수도 있겠죠. 어떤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막 날아가는 꿀벌놀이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영상 하나 보여드려야겠네요. 자, 곧 나올 영상은요, 유치원에서 우리 아이들이 꿀벌놀이 하는 그런 영상이에요. 자, 영상 한번 쭉 잠깐 보세요. 자, 영상 보셨죠? 유치원에서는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한꺼번에 활동을 하지만, 가정에서는 뭐 형제가 뭐 있거나 아니면은 한 아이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엄마와 아빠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회성을 기르기 위해서는요, 혼자서는 절대 사회성 길러지지 않아요. 엄마와 아빠가 같이 도와줘도 사회성 안 길러집니다. 사회성은요, 여러 아이들과 같이 활동할 때 사회성이 길러져요. 그러니까 아파트에 사신다고 해서 꼭 거기서만 살지 마시고 우리 옆집이라든가 아랫집이라든가 아니면 친구들을 불러오든가 해서 몇 명이서라도 같이 활동할 수 있게 하면 훨씬 더 좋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아까 영상 보셨고요. 자, 이번에는 우리 그 꿀꺽이 놀이. 꿀꺽이 놀이는 뭐냐면 옛날에 그 TV 방송에서 유아 프로에서 꿀꺽이라는 게 있었어요. 글자 먹는 꿀꺽이 해가지고 입이 이만큼 나팔처럼 나와가지고 글자가 날라오면 꿀꺽 꿀꺽 이렇게 먹는 그런 꿀꺽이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것처럼 고깔을 위에를 딱 손으로 잡는 거예요. 잡은 상태에서 자, 준비 출발하면은 가서 다른 친구의 머리를 입으로 대는 게 아니라 머리를 고깔로 딱 덮어 씌우면 꿀꺽 하면서 먹는 거예요. 꿀꺽. 또 다른 친구 머리에다가 딱 댔다가 빼서 꿀꺽. 아빠 머리에다가 딱 대서 꿀꺽 다니는 거예요. 근데 먹히지 않게 해서 머리를 피해야 되겠죠. 또 아빠도 우리 그 말순이나 말똥이한테 가가지고 자, 이제 아빠가 지금부터 꿀꺽이가 돼가지고 이제 지금 다 먹으러 갈 거야 해가지고 그 고깔을 가져가서 아이 머리를 대려고 하죠. 그럼 아이는 막 피하려고 하겠죠. 근데 꿀꺽. 아, 우리 말똥이 잡아먹었네. 우리 꿀꺽 말순이 잡아먹었네. 이렇게 하게 되면 아들 정말 재밌어 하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꿀꺽이 활동도 하게 되고요.
자, 이번에는
그 고깔을 가지고 조금 더 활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 고깔이 많이 있잖아요. 많이 있으면 이 고깔을 그 거실에다가 넓게 세워놓는 거예요. 자, 고깔이 된 상태에서 넓게 세워놨죠. 세워놓고 우리 그 따님 그 말순이 그리고 아드님 말똥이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자, 우리 말똥이와 말순이가 있어요. 그럼 지금 이제 아이한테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자연보호의 개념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자, 우리 말순이 말똥아, 여기에 보니까 이게 뭐지? 아이들은 그렇겠죠. 고깔이요. 이건 고깔이 아니고 나무예요. 자, 나무가 정말 많이 있어. 근데 이렇게 나무가 많은 곳을 숲이라고 그래요. 자, 근데 이 숲에서는 맑은 공기를 우리 사람들한테 주기 때문에 아주 소중한 자연이에요. 이 자연의 어떤 중요한 부분이에요. 라고 설명을 해준 다음에, 자, 우리 친구들이 이 나무를 부러뜨리거나 꺾거나 발로 차거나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는 나무를 소중하게 해줘야 되는데, 우리 말똥이하고 말순이는 이 나무를 지켜줘야 돼. 근데 여기에 무시무시한 괴물이 나타났어요. <gasps> 아, 아빠가 괴물 역할을 해줘야 돼요. 나쁜 역할은 아빠가 다 해야 되겠죠. 그래서 아빠가, 아빠는 무시무시한 괴물인데 나무가 너무 싫어. 그래서 이 나무들을 다 쓰러뜨릴 거야. 근데 우리 말똥이 말순이는 예쁜 천사예요. 이 천사들은 나무를 사랑하기 때문에 쓰러진 나무를 세워줘야 돼요. 자, 아빠는 돌아다니면서 나무 고깔을 넘어뜨리는 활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 말똥이하고 말순이, 우리 아이들은요, 넘어진 고깔들을 세워주는 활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선과 악의 대결이긴 하지만 어쨌든 아이들의 역할이 나왔죠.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미 다 세워져 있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아빠가 넘어뜨리는 걸 따라가면서 세워주는 상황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 반 정도는 미리 넘어뜨리세요. 중간중간 여기저기 다 넘어뜨리세요. 어떤 거 세워져 있고, 이 상태에서 뭐가 또 필요하죠? 음악이 필요하죠. 제한된 시간을 주는 게 더 긴박감을 주고 더 재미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부터 딱 1분짜리 음악이 나올 건데 이 1분 정도의 음악이 끝나기 전에 활동을 해서 우리 친구들이 세워줘서 어디가 많이 세워졌는지 그걸 보게 되면 이 괴물이 이겼는지 아니면 우리 말똥이 말순이가 이기는지 볼 거예요. 어떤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목표 설정을 해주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준비 출발하고 음악을 틀었어요. 음악이 막 나옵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막 뛰겠죠. 왜 뛰어요? 넘어져 있는 고깔을 세워야 되니까. 고깔을 세우고 또 세우고 막 하겠죠. 아빠는 뭐 해야 돼요? 다니면서 고깔 넘어뜨려야죠. 이때 발로 차지 마십시오. 절대로. 그리고 고깔 막 확 던지지 마십시오. 와일드한 모습 보이지 마시고 넘어뜨리더라도 예쁘게 넘어뜨리세요. 예쁘게 가서 예쁘게 넘어뜨리세요. 그런 모습도 다 아이 눈에는 교육이에요. 중요합니다. 다 넘어뜨려요. 나는 괴물이야. 쿵, 쿵, 쿵. 넘어뜨리면 아이들은 그 넘어진 나무들이 죽을까봐 빨리빨리 잘 세워주는 그런 활동들을 쭉 하게 되겠죠. 그러다가 음악이 끝나거나 음악을 임의로 딱 끄세요. 자, 이제 그만! 자, 이제 움직이면 안 돼. 그대로 멈춰라. 아이들이 멈춰있죠. 그 상태에서 자, 이제 이 괴물이 이겼는지 아니면 우리 꼬마천사 둘이 이겼는지 한번 볼까 해서 세워진 고깔도 세보고요. 넘어진 고깔도 같이 세보는 거예요. 개수가 몇 개 안 되면요, 아이들과 같이 세세요. 어떻게 세시냐면 아빠가 하나 둘 셋 넷 이거 보니까 우리 대충 보니까 고깔 세워진 게 더 많으네? 하지 마세요. 같이 세워보는 거예요. 자, 넘어진 고깔이 적으면요, 넘어진 거 한번 세어볼 거야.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세시든가 아이가 영어를 배우고 있다. 그럴 때 영어 써야죠. 자, 우리 개똥이 영어 할 줄 알지? One, 자, 1, 2, 3, 4, 5, 6. 어? 6. 몇 개지? 개똥아 이게 몇 개야? 6개예요. 맞았어요. 6개가 넘어져 있구나. 그래서 우리 개똥이 말똥이 승리라고 하게 되면은 와, 너무너무 재밌어하고 좋아하겠죠. 근데 그 아이들이 활동할 때 단 1분, 2, 3분 그거밖에 안 될 수도 있어요. 아이의 이마를 보세요. 분명히 땀이 나 있습니다. 아이들이 긴박감을 가지면서 열심히 뛰어요. 정말 열심히. 그러면서 아이들의 표정을 보세요. 막 즐거워하죠. 운동은요, 즐거워하면서 운동을 했을 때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 예, 인상 쓰면서 하는 거 별로 안 좋아요. 웃으면서. 하다못해 뭘 이렇게 맞을 때에도요. 맞을 때에도 통각이 있잖아요. 맞을 때에도 웃으면서 맞아요. 그러면은 덜 아픕니다. 엔돌핀이 그 통각을 잠식하기 때문에, 없애주기 때문에. 그래서 아이들이 막 움직이다 보면 사실은 몸이 피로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즐겁게 하라는 거죠. 그래서 유아 놀이체육이 되는 거예요. 즐기면서 하는 놀이체육. 즐기면서 하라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의 영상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세요.
출발. 자, 가시에 찔리지 않게 조심해요.
자, 하나 더 한번 해볼까요? 우리 보물찾기. 보물찾기는요, 우리 아이들하고 그 밖에 나가시면 자연체험 활동 많이 하시죠? 뭐 솔방울 줍기도 하고 그걸 가지고 뭐 어떤 미술도 하고 그러잖아요. 이 자연 속에서 아이들과 같이 손잡고 호흡하는 건 상당히 중요합니다. 중요한데 우리가 이제 그 소풍을 가거나 아니면 아빠와의 산행 했을 때 산 가면 뭐예요, 보통? 보물찾기 하죠. 아이들 상당히 즐거워하죠. 그래서 이 보물찾기를 하시는 것도 상당히 중요해요. 아이들 기억력 증진에 상당히 좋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우리 그 고깔나무 막 뒤집는 거 막 해봤잖아요. 그것처럼 고깔나무를 다 세워놓는 거예요. 세워놓은 상태에서 사탕 같은 경우는 사실 별로 좋지 않아요. 아이들 목에 걸릴 수 있고, 목에 걸린다는 거는 기도와 식도가 있는데 이 기도에 걸리면은 그 아이가 위험합니다. 생명이 위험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탕 같은 건 별로 안 좋고요. 차라리 이제 아이들이 먹을 수 있는 비타민 같은 거는 금방 씹어서 먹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비타민 같은 어떤 그런 것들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걸 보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이들한테. 자, 아빠가 지금부터 보물을 숨겨놓을 거야. 근데 지금 보면 안 되겠지? 자, 저쪽에서 뒤로 돌아서 따당 따당 땅 소라 하면은 아이들 어떡하나요? 고개 숙여서 이렇게 하고서 있죠. 네, 누구나 똑같아요. 소라 하면 다 숙여 있어요. 근데 아이들이 숙인 척 하면서 다 쳐다봅니다. 네, 다 쳐다보지만 어쨌든 고깔 밑에다가 비타민을 몇 개를 여기저기다 숨겨놓으세요. 숨겨놓으시고 아이들이 쳐다보겠다고 했죠? <laughs> 제가 재밌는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아이들이 보고 있어도요, 이쪽에 고깔 밑에 놓는 걸 아이가 봤어요. 이렇게 봤어요. 근데 옆에 있는 그 고깔하고요, 이렇게 이렇게 막 흔들어주거나 두세 번만 돌려도요, 아이들이 모릅니다. 거기 없다고 생각해요. 특히 어릴수록에. 그러니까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막 돌리세요. 이렇게. 돌려가지고 한 상태에서 자, 이걸 찾는데 무작위로 막 뒤집으면서 찾으면은 의미가 없어요. 각각 돌아가면서 순서를 매기는 거예요. 하나이면은 이제 뭐 어쩔 수 없겠지만, 만약에 두 아이, 세 아이다 싶을 때, 아니면 원에서 할 때 많은 아이들이다 싶을 때는요, 한 아이가 두 개나 세 개를 확인할 수 있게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자, 고깔이 있습니다. 그러면 자, 고깔 밑에 그 선생님이 보물을 숨겨놨는데 그 보물이 나오면 우리 친구들이 주머니에다 넣고 이따가 먹어도 돼요. 알겠죠? 자, 기회는 딱 세 번밖에 없어요. 근데 다른 친구가 나와서 이미 뒤집어 놨던 거는 거기에는 앞으로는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친구가 뒤집는 건 또 뒤집을 필요가 없어요. 라고 설명해 주시면 돼요. 이 놀이는 그 한 5세 이하 아이들한테는 하지 마세요. 못 알아듣습니다. 그 한 5세, 6세, 7세, 6, 7세일수록 더 좋겠죠.
그래서 하게 되는데 이제 우리 개똥이가 나왔어요. 아, 아빠 제가 먼저 할게요. 나왔어요. 나와서 고깔 하나 딱 뒤집었는데 없어요. 뒤집어 놓은 채로 놓으면 안 돼요. 다시 세워놓습니다. 또 다른 데로 가죠. 또 뒤집어서 봤어요. 또 없어요. 다시 세워놔야 됩니다. 또 다른 데 가서 딱 봤는데 비타민이 나왔어요. 비타민을 주머니에다 집어넣고 뒤집어 놓으면 안 됩니다. 다시 세워놔야 돼요. 그 상태로. 딱 자기 자리로 돌아옵니다. 이번엔 말순이 차례죠. 근데 재밌는 게 우리 말똥이가 뒤집어 놨던 거와 똑같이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 거기에 없잖아요. 그죠? 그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 기억력 게임이라고도 하는데, 그래서 나와서 자, 우리 말똥이가 뒤집어 놨던 거에는 없으니까 그거 꼭 기억해서 다른 걸 뒤집어야 돼? 라고 이야기를 해주세요. 나 뒤집어 보니까 또 나온다 해가지고 하게 되는 거고, 마지막에는 만약에 형제나 어떤 뭐 남매가 한 셋, 넷이다. 근데 하필이면 막내가 그걸 못 찾았다. 그럴 경우에는 또 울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놀이는요, 하나라도 울게 되면 <laughs> 무슨 뭐 저기 말로 산통 다 깨집니다. 예. 그러니까 우는 아이가 한 명이라도 있으면 그날 활동 못 해요. 분위기 아주 그냥 확 가라앉죠. 그러니까 아이를 울리지 마시고 마지막에서 다 못 찾았어요. 괜찮아요. 그럴 때는 이제 아이한테 그러죠. 아, 우리 괜찮아. 못 찾았어도 괜찮으니까 다음에 또 잘하면 되지. 해서 자, 지금부터 음악 틀어줄 테니까 우리 못 찾은 우리 막내만 한번 해볼 거야. 자, 몇 개를 뒤집어도 상관이 없어요. 음악을 다 틀어주세요. 그럼 다 뒤집어 놓겠죠? 그럼 분명히 몇 개가 나오겠죠? 그럼 다 주머니에 집어넣죠. 그래서 아이들이 어떤 놀이건 어떤 체육을 하건 간에 그 활동을 통해서 자신감을 향상을 시켜야지 자신감이 떨어지게 하는 활동에 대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 자신감이라는 건요, 즐거움하고도 비슷한 컨셉으로 느껴질 수가 있어요. 아이들이 즐겁게 뭔가 활동을 하잖아요. 그럼 자신감이 많이 올라갑니다. 자존중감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어떤 그런 부분들을 꼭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물찾기. 자, 이것도 영상으로 제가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한번 같이 한번 보세요. 자, 영상 다 보셨죠? 자, 이렇게 해서 보물찾기까지 한번 끝내봤고요. 자, 이번에는 하나만 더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고깔놀이로 할 수 있는 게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너무 많아요. 근데 이제 이거를 뭐 몇 시간 동안 장장 계속해서 소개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한 가지만 더 제가 팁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고깔을 우리 이제 트레이닝 할 때처럼 드문드문 놓는 거예요. 일자로 놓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드문드문 놔서 빨리 재빨리 지그재그 달리기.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 어린 연령인 경우에 잘 못하잖아요. 지그재그의 개념도 잘 모를 수도 있고 하니까 먼저 꼭 시범을 보여주세요. 어린아이들일수록에 말로 하지 마시고 시범을 보여줘야지 이해를 더 빨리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빠가 이 사이사이를 통과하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지그재그로 뛰는 거죠. 이 고깔 사이를.
오, 빠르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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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더 빼놓으면 안 돼. 자, 그렇지. 더 빨리, 더 빨리.
그런 활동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그 고깔들을 두 줄로 쭉 길처럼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S라인처럼 해서 놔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 개똥이나 말똥이가 기어서 거기 가는데, 아, 우리 아이는 뭐 서서 그 큰 아이인데 뭘 기어가요. 기어가는 활동도 상당히 중요한 활동이에요. 그래서 기어서 요 부분을 기어서 지나가는데 폭을 좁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손이나 발이 그 고깔에 닿지 않도록. 여기에 무시무시한 대마왕이 여기에 큰 가시를 다 심어놨어요. 근데 여기에 가시에 찔리면 너무 아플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 개똥이가 저쪽에 꽃 파시는데 거기까지 기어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고깔을 건드리지 않고 천천히 잘 기어가 보자. 하나, 둘, 하나, 둘. 음악을 틀어주는 거죠. 하게 되면 아이들이 천천히 기어서 그곳을 통과합니다. 가시밭을 통과하는 거예요. 이와 같은 경우에는 4세, 5세, 어린 연령들도 괜찮아요. 너무 큰 연령들한테는 좀 싱거운 게임이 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 고깔 하시는 활동들을 우리 엄마 아빠나 우리 교사들이 꼭 재미있게 응용을 하셔서 아이들과 정말 흥미있고 그리고 체력 단련도 되고 그리고 머리도 좋아지는 그러한 활동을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